사단법인 경기글로벌센터 오늘의 이민자 뉴스 방송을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몇 가지 긴급 사항이 있어서 또 짧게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오늘 그 급한 긴급한 소식은 국내 거주 외국인 모두가 6월 1일부터 그 재입국 허가를 받아야 됩니다. 예를 들어서 누구든지 6월 1일부터 출국하는 외국인들은 재입국 허가를 받고 출국을 해야만이 됩니다. 그 재입국 신청 절차는 외국인 등록증 및 여권 사본하고 재입국 허가 신청서와 또 왜 출국을 하는가 사유서를 제출하고 허가 수수료 3만 원을 납부하고 신청을 하면 됩니다. 신청하는 장소는 여러분들이 출국하고자 하는 공항이나 항만에 가서 신청을 하시면 되는데 시간이 조금 소요되므로 예정했던 출국 시간보다는 약 2시간 내지 3시간 먼저 가서 재입국 허가서를 받고 출국을 하시기를 바랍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은 6월 1일부터는 해외로 출국하는 모든 이들이 과거에는 그냥 여권과 외국인 등록증을 가지고 그냥 갔다가 공항에 그냥 출국 심사 받고 올 때 입국 심사 받고 이렇게 들어오면 됐었는데 이제 6월 1일부터는 사전에 재입국 신고를 반드시 하고 출국을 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재입국 허가를 받아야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또 중요한 거는 들어올 때에 또 그냥 들어오는 것이 아니라 재입국 허가를 받은 사람이라 할지라도 현지에서 공인된 의료기관에서 건강검진을 받고 들어오셔야 됩니다. 건강검진 진단서를 가지고 들어오셔야 된다는 사실을 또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그 진단서는 제3국 언어로 발급되고 국문 또는 영문 번역서가 첨부된 경우에도 유효하고 또한 현지 국가의 법령에 따라서 설립된 공인의료기관에서 발급한 건강진단서가 되겠습니다. 지금 6월달 중에 재입국 신청을 항만이나 공항에서 또 아니면 출입국 관리사무소에서 해도 되고 그 먼저 하이코리아 홈페이지에서 재입국 허가를 받을 수 있도록 시스템을 개발한다고 합니다. 개발되면은 하이코리아 홈페이지에서 미리 재입국 허가 신청을 받고 출국을 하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전달할 것은 정부에서 지금 1인 가족 40만 원, 2인 가족 60만 원, 3인 가족 80만 원, 4인 가족 이상 100만 원 정부 지원 재난지원금이 있습니다. 여기에 외국인들은 해당이 되느냐 안 되느냐 문제를 놓고 많은 분들이 문의를 해오셨는데, 원칙적으로는 재외 국민은 지원 대상에서 제외입니다. 그런데 예외로 한국인과 결혼하신 결혼 이민자, 그리고 그 다음에 영주권자, 그래서 이분들은 건강보험 가입자로서 피부양자 의료급여 수급자에 해당하는 경우 해당 가구의 구성원으로 포함을 시켜서 같이 지급을 한다, 이런 얘기입니다. 예를 들어서 외국인이지만은 남편이 한국인이나 아니면은 아내가 한국인인 분은 함께 한국인으로 인정을 하고 정부 재난지원금을 지급한다는 이런 얘기입니다. 두 번째는 외국인만으로 구성된 영주권자, 외국인만으로 영주권자 FO, 이런 분들도 건강보험 가입자, 또 피부양자, 의료급여 수급자인 경우에는 가구원에 포함이 돼서 한국인들과 똑같이 정부 재난지원금을 지급한다는 것을 잊지 마시고 관할 주민센터나 가서 신청을 하시기를 바랍니다. 다음 뉴스는 국내 거주 외국인 체류 인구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난해에는 외국인이 총 252만 명까지 증가를 하였습니다. 19 코로나 사태로 인하여서 많은 분들이 출국하기도 했고, 또한 외국에서 한국으로 입국하지 못하는 사례도 있어서 지금 많이 줄었습니다. 2020년 4월 30일 기준으로 국내 거주 외국인은 217만 6,725명이 되겠습니다. 여기에 우리 중국 분들이 96만 4,395명인데 이 중에 우리 동포분들이 68만 5,108명이 되겠습니다. 다음으로는 베트남이 21만 7,821명, 타일랜드가 19만 1,154명, 미국이 14만 5,626명, 우즈베키스탄이 7만 2,859명, 러시아가 5만 5,671명, 필리핀이 5만 3,677명, 몽골이 4만 6,946명, 캄보디아가 4만 4,398명, 네팔이 4만 2,420명, 인도네시아가 39,232명, 카자흐스탄 33,298명, 일본이 28,171명, 미얀마가 27,947명, 스리랑카 24,174명, 캐나다 23,388명, 타이완 20,721명, 방글라데시 18,414명, 파키스탄 11,986명, 인도 11,285명, 오스트레일리아 8,502명, 말레이시아 6,642명, 키르기즈스탄 6,559명, 기타 79,439명으로 2020년 4월 30일 현재 국내 거주 외국인은 217만 6,725명이 되겠습니다. 여기에 국내 체류 외국인 중에 취업 자격으로 지금 현재 거주하고 있는 분들은 54만 2,404명으로서 단순 기능 인력이 49만 6,944명, 전문 인력이 4만 5,460명이 되겠습니다. 자, 국민의 배우자는 2020년 4월 말 현재로 16만 7,860명, 이분들은 아직 미귀화자, 결혼 이민자 F6 체류 자격을 소지한 분들입니다. 그 다음에 혼인 귀화자, 결혼 이민자인데 국적을 신청하고 허가를 받은 귀화자 13만 6,311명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결혼 이민자는 약 30만 3천 명 정도 된다는 사실입니다. 다음은 국내 거주 유학생입니다. 유학생이 한동안 18만 명까지 올라가다가 지금 유학생이 2020년 4월 말 현재 16만 5,743명으로 많이 줄었습니다. 이러한 상황들은 모두가 일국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 위험 요소 때문에 서로 항공길이라든가 또 항만길이 막히고 또 차단하고 또 각 국가에서 모든 외국인들을 차단하는 그러한 결과가 아닌가 싶습니다. 오늘도 우리 사단법인 경기글로벌센터 유튜브 방송을 시청해 주시고 함께 구독과 좋아요로 힘을 보태주시는 우리 시청자 여러분께 다시 한번 감사드리며 다음에 또 다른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